프로야구 관중 폭발 설문조사 결과 분석합니다. 천만 관중 가능성도, 외국인 제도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 예정입니다. 아시아쿼터 호주 포함 유력합니다. 대체 외인 알드레드 관련 실행위의 이의제기는 결국 없었습니다. 에스에스지는 끝내기 오심 분노했지만 차분했습니다. 트레이드 논의가 지금 예, 순위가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이것이 막고 있는 것일까요? 그제 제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우리 유튜브 커뮤니티에 무려 이만 오천 분의 대규모 야구팬들이 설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올해 프로야구 관중 폭발 이유를 물었습니다. 지난해 대비 예, 유월 십삼일 현재 삼십일 퍼센트 관중이 증가했습니다. 아직 전반기인데 사백팔십칠만 육천 명. 예, 지금 전반기 이전입니다. 이, 이전. 네. 역대 최초 구백만을 넘어서 지금 천만 관중. 네, 지금 사실 수치상으로 보면 뭐 한 천오십만, 천육십만까지도. 네. 아, 항목을 다섯 가지를 했습니다. 야구장이 즐겁다. 경기 관중을 넘어 신나는 공간이다. 또 내가 응원하는 팀과 선수가 오래 잘한다. 야구장만한 가성비 좋은 즐길거리가 없다. 자동 볼판 에이비에스 도입으로 판정 관련 스트레스가 줄었다. 에스엔에스 그리고 유튜브 등 노출이 많아 야구 관심도가 증가했다. 네, 가장 많은 내가 응원하는 팀과 선수가 올해 잘하더라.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야구장 즐겁다. 신난다. 이십삼 퍼센트. 야구장만한 가성비 좋은 즐길거리가 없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야구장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 십칠 퍼센트. 판정 관련 스트레스가 줄었다. 에이비에스 잘했다. 예, 십육 퍼센트. 에스엔에스 유튜브 등 노출이 더 많아졌다. 예, 십삼 퍼센트. 예, 의견을 많이 주셨습니다. 관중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열 개 구단의 관중이 다 늘었습니다. 특히 기아, 한화 각각 칠십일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폭증. 예, 관중 순위 이렇게 잠깐 한번 보시면 표를 한번 좀 보시면요. 엘지 이게 지난해 우승팀 순서로 네, 쭉 이렇게 지난해 순서인데 엘지가 십사 퍼센트, 예, 또 케이티가 이십오 퍼센트, 에스에스지 육 퍼센트, 엔씨도 사십일 퍼센트 많이 늘었습니다. 두산 사십일 퍼센트, 기아 칠십일, 롯데다 이십이 퍼센트, 롯데, 삼성 삼십사 퍼센트, 한화 오십육 퍼센트, 키움도 이십칠 퍼센트, 지난해 대비 삼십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경기당 평균 관중이 지난해 만 천백십칠 명인데 올해 만 사천오백오십팔 명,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예, 지금 뭐 주말에는 표를 구할 수가 없다. 예. 아, 우리 채널 커뮤니티 기타 의견 중에서 공감을 많이 받은 댓글 몇 개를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역대급 촘촘한 순위 싸움 때문이다. 일 위 팀이 육 할 못 넘고 꼴찌팀이 사 할을 넘으니까 흥행을 할 수밖에 없다. 삼 패는 드디어 꼴찌 적기라고 생각했는데 온몸 비틀기를 어떻게든 비비고 있다. 네.
가성비 좋은 입장료, 신나는 먹을거리 가볍게 와도 부담 없다. 네. 또 기아, 한화, 삼성 선전, 최강야구로 인한 야구 인기 상승, 최강야구로 인한 유망주들의 관심이 급등됐다. 네, 그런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사람들이 몰린다. 가성비가 좋고 부담이 없다는 거다. 솔직히 콘서트에 비하면 야구 가격도 데이트 장소로 최고다. 네. 가장 큰 이유는 프로스포츠가 아이돌판처럼 변해간다. 네, 이십 대 여성 팬들은 구단 입장에서 수입성이 높은 층이다. 네. 전 야구가 매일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요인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저도 내일 경기 기대할 수 있다. 네. 매일 경기가 있다 보니까 삶의 루틴이 된다. 그냥 야구 가는. 네. 올해는 보는 재미가 많아졌다. 명장 김태형 감독이 롯데, 류현진 한화 돌아오고 인기 팀들이 좋은 성적 내주면서 일 위 십이 팀과 격차가 적다. 최강야구 인기가 프로야구에도 많은 도움 주고 있는 것 같다. 네. 야구 선수들의 아이돌화, 한화, 삼성, 롯데, 기아, 엘지 전통의 인기팀들의 분전, 호승적, 인기 스타들의 복귀, 이게 제일 크다. 네, 이야기를 많이 주셨습니다. 케이비오에서도 이번 설문조사 결과를 잘 참조하겠다. 팬들의 의견을 잘 예, 체크하고 또 좋게 반영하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혹시 삼 년 넘게 같은 통신사 인터넷 계속 쓰고 계신가요? 설마 바꾸기 귀찮아서 그냥 쓰고 계신 건 아니시겠죠? 그렇다면 손해보고 계셨던 겁니다.
비교원. 인터넷 비교 원할 땐
인터넷 비교원은 인터넷 가입 시 사십칠만 원, 결합까지 하면 최대 이백만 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유심도 변경하면 혜택이 더, 이런 인터넷 가입 업체가 있다니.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지금까지 구백사십억 이상 사은품 지급한 오십칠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 삼 년마다 놓치면 후회되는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외국인 제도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지난해부터 물밑으로 논의가 시작되고 이틀 전 단장들 모임인 실행위에서 아시아쿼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타 프로스포츠에서 지금 아시아쿼터 도입을 하고 있죠. 일본, 대만, 중국, 여기 호주, 예, 아시아 범위에서 프로 수준의 야구를 하고 있는 나라 선수들이 대상입니다. 아무래도 뭐 일본, 대만, 그리고 호주가 되겠죠. 중국은 조금 많이 좀, 예, 조금 좀 다운돼 있기 때문에 수준이 좀 차이가 있죠. 근데 기존 외국인 세 명, 우리가 세 명이죠. 여기에 한 명을 더 쓰는 게 되는 건데, 우선 호주는 포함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마이너리그 선수인데 호주 국적이니까 이건 뭐 조금 편법 아닌가? 뭐 사실상 기존 외국인 선수하고 뭐가 달라? 호주 출신 선수들도 좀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걸림돌인데, 연봉을 기존 외국인 선수보다 낮게 책정을 하면 논란 소지를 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는 선수들의 수준을 어느 정도 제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연봉을 좀 낮추면 잘하는 선수들이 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어느 정도 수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다. 일본 선수도 마찬가지죠. 일군 선수들 당연히 안 올 거고, 연봉 상한을 낮추면 유망주급이나 일군 진입을 노리는 그런 또 베테랑 선수들이나 뭔가 뭐 은퇴를 좀 앞둔 선수들이나 좀 수준을 조금 좀, 예. 연봉 상한은 이십만 달러에서 한 삼십만 달러 얘가 나옵니다. 뭐 이건 정해진 건 아닙니다. 더 논의를 해서 더 올릴 수도, 적당하게 또 규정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이제 논의가 시작된 거니까 갈 길이 좀 멀죠. 좀 더 명확하게 규정을 만들어서 시작하고 또 이러면 내년부터도 적용을 할 수도 있다. 내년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그래도 내년부터도 가능하다. 선수협에도 케이비오가 미리 이제 제도 취지를 설명 전달을 했습니다. 선수협은 기존 선수들 피해가 없어야 된다. 논의 과정 우리가 한번 지켜보겠다. 이렇게 좀 입장인데, 이 아시아 쿼터는 리그 활성화에 도움 될 겁니다. 아, 지금 프로야구 인기가 굉장히 높으니까 한 번 더 뭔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뭔가 발판도 될 수도 있고 경쟁력에 도움이 될 겁니다. 어, 플러스 뭐 못하면 이 선수들이 못 뛰는 거고 잘하면 또 쓰면 되는 거니까 국내 선수들도 사실은 경쟁을 해서 실력을 키워야 하죠. 지금 뭐 에프에이 선수들에 비해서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더 큽니다. 연봉은 또 에프에이 선수들이 더 높기도 하고. 그래서 뭐 예전에 두산에 뛰었던 리프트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최강야구에서 내가 국내 선수였으면 나 계속 뛸 수 있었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케이비오 관계자 얘기입니다. 우물안 개구리가 돼서는 안 된다. 예, 허구연 총재도 이 아시아 쿼터에 관심이 많아요. 어, 육성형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구단들은 육성형보다는 아시아 쿼터의 방향을 조금 요쪽 방향으로 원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밖에 외국인 선수 제도에 대한 논의가 실행에서 꽤 있었습니다. 뭐 특히 신규 외국인 선수 백만 달러 상한 폐지는 벌써 이거 몇 년째 이야기가 나왔다. 근데 뭐 찬반이 갈리니까 메이저리그 최저 연봉이 계속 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한선 백만 달러로 안 된다. 일본하고도 뭐 안 되기도 하고 좋은 선수 못 데려온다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일부 구단은 아 결국은 이 같은 선수한테 우리가 백만 달러 하면 백만 달러 주고 데려올 수 있는데 더 올 상한 올리면 이 선수들한테 돈 더 주는 거야. 그래서 찬반이 갈리니까 아, 이번에는 변화 결정을 못했습니다. 한 예로 A 구단은 이제 다섯 명 보, 보유를 하고 세 명을 출장을 하는 이 다섯 명 안에 아시아 쿼터 넣자. 그럼 다 해결된다. 사백오십만 달러 정도 안에서 알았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B 구단은 반대하면, 아니 그러면 두 명은 싸게 잡고 한 뭐 오십만 달러, 육십만 달러 하고 한 명 이백만 달러 이상 되는 선수를 데려오는 구단도 나온다. 이거 감당할 수 있냐. 뭐 이렇게 맞서기도 하고 결론을 내지를 못했습니다. 쓰리피트 규정도 이야기가 좀 나왔는데 계속 바뀌어왔어요. 이천십팔 년에 라인 안쪽으로 뛰면, 라인 안쪽으로 뛰면 무조건 그냥 수비 방해를 줘서 주자를 하자. 아, 아웃을 주자. 근데 이천십구 년에 이거 너무 심해. 심판 판단 인정하자. 이천이십 년에는 야구 규칙대로 심판의 재량을 좀 더 인정하면 되잖아. 지난해는 이천이십삼 년 투수 악송구가 나와도 이거 수비 방해로 인정을 할 수 있다. 뭐 등등 계속 규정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십일 일 실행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왔고, 규칙위원회에서 매년 바뀌는 것이 아니고 길게 적용을 할 수 있는 규정을 좀 만들기로 했습니다. 자, 문제는 규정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규정이 아니고 규정이 팀마다 좀 상황이 다르게 적용되는 것 아닌가.
형평성 논란이 그래서 좀 크고, 어, 규정을 좀 더 세세하게 미리 정해두면 이런 논란은 어, 줄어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은 체크 스윙에도 비디오 판독을 적용하자는 현장의 뭐 일부 감독들도 그렇고 그런 목소리가 있었어요. 어, 저도 사실 이 부분에는 어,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좀 동의합니다. 문제는 이 체크 스윙 부분은 야구 규칙하고 실제 우리가 아는 체크 스윙이 뭐, 뭐 이게 스윙이냐 뭐 아니냐 이 괴리감이 좀 있습니다. 우리는 티비 화면 기준으로 배트 헤드가 홈플레이트 중앙을 이렇게 넘어가면 스윙이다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해설위원들도 뭐 그렇게 얘기하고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야구 규칙을 보면 타자의 스윙 의도, 스윙을 하려는 그 마음, 그 유무를 가지고 심판이 판단한다. 굉장히 좀 애매하죠. 근데 이를 비디오 판독에 적용을 하려고 하면 야구 규칙 자체를 좀 손봐야 돼요. 그래서 이번 실행위에서는 실행에서 다룰 사안은 아니다. 문제 제기는 있었습니다만, 음, 근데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느냐. 중요 순간에 명백한 오심들이 나오니까 뭐 이렇게 나갔는데도 거의 뭐 스윙 안 주고 잡았는데 스윙 뭐 이러니까. 하지만 당장은 비디오 판독 적용이 안 됩니다. 기아 새로 온 지 대체 외국인 투수 알드레드 선수 영입 때 복수의 구단이, 예, 복수의 구단이 케이비오에 이의제기를 했습니다. 야, 이거, 이거 편법 아니야? 꼼수 아니야? 육 주 이상 부상 외국인 대체 선수인데 육 주 이상 이제 부상이 되면 대체 선수 쓸 수 있는데 기아가 삼십이억 오천 달러로 시즌 막판까지 이제 계약을 딱 하고 데려와서 선수를. 그러니까 뭐야, 육 주인데 육 주 동안만 뭐 육 주 정도만 쓰는 건 아닌가. 근데 왜 이렇게 이거 뭐 교체잖아. 교체, 대체가 아니라. 근데 규정에는 사실 보면 부상 선수의 육 주 이상 진단서는 필요하다. 그리고 매달 십만 달러 상한 규정만 있을 뿐 계약 기간에 상한이 없어요. 기아는 규정을 숙지를 하고 케이비오에 문의합니다. 어, 케이비오에서 문제 없어요. 어, 계약을 진행을 했고 케이비오도 문제 없다는 입장이고 정상적으로 비자 발급이 되고 선수 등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실행에서 문제 제기를 뭐, 뭐 몇몇 구단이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가 있었는데 실제 이번 실행위에서는 어, 어느 구단도 문제 제기가 없었습니다. 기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기아가 심재학 단장이 미국 출장 중입니다. 어제까지 체크한 바로는 어, 미국 출장 중인데 하여튼 뭐 소크라테스 선수 교체 관련해서는 정중동입니다. 소크라테스 선수는 제가 이제 위기다 이렇게 영상을 다룬 뒤에 그때 영상 다루면서도 그랬습니다. 이렇게 다루면 반등하더라. 이상 과학이다. 어, 야구부장 다루면 갑자기 반등한다. 잘하면 다운되고 못하면 올라오고. 아, 두 경기 연속 멀티 히트를 치면 이게 뭐 조금 살아났습니다. 뭐 십삼 일 경기에서는 예, 뭐 안타했는데 하여튼 뭐 좀 계약 고민을 좀 많이 합니다. 미국에도 선수가 많지 않은 것도 사실 고민이고 와도 좀 적응도 고민이 될 건데 그렇다고 소크라테스 선수를 조금 놔두니까 뭔가 수비도 그렇고 타격도 그렇고 좀 아쉽다. 뭐 그런 상황입니다. 몇몇 기아 팬들께서는 그럼 뭐 야구부장 네가 맨날 소크라테스 얘기를 하면 되지 않느냐. 아, 그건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지난 십이일 인천 기아 에스에스지전에서 구 회 말 끝내기 안타가 될 뻔했던 이 홈 세이프 아웃 판정. 에스에스지의 에레디아 선수가 홈플레이트 스치면서 슬라이딩 딱 했는데 주심이 터치 안 됐어. 아웃! 중계화면을 딱 보니까 터치. 쫙 터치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비디오 판독 기회가 없었고 심판 재량으로 비디오 판독하는 이 부분도 예전에는 있다가 지금은 뭐 없습니다. 결국 경기는 연장으로 가고 에스에스지가 그래도 칠 대 육으로 승리를 했어요. 근데 후폭풍이 그때 뭐 엄청났습니다. 아마 에스에스지가 졌다면 그 후폭풍이 더 컸겠죠. 에스에스지는 경기 후에 케이비오나 심판진에 아, 뭐 따로 이의 제기를 안 했습니다. 아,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 아닌가. 왜냐하면 이제 명백한 실수고 오심인데 케이비오도 명백한 실수 오심 인정했습니다. 뭐 따로 뭐 징계를 주고 뭐 이러진 않지만 해당 심판의 고가 조정에 뭐 당연히 포함이 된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트레이드 이렇게 잠깐 해보면 트레이드 논의가 있고 이제 얼마 안, 어, 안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트레이드 이 마감 시간까지도 좀 시간들이 하지만 트레이드 논의가 있어도 결과물이 적은 이유는 순위가 너무 다닥다닥이다. 일 위하고 지금 사 위가 십삼 일 현재 한 게임, 오 위하고 팔 위도 사 점 오 게임 엄청 붙어 있어요. 박빙 순위 때문이라는 의견들이 좀 많더라고요. 단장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요. A 단장입니다. 아직 조용한데 크게 의뢰 들어온 것도 없다. 다들 좀 덜 급하신 것 아닌가. 어, 다들 순위가 다닥다닥일 때 과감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큰 게임은 투수 싸움인데 전력적으로 지금 뭐 오히려 보강해야 되는 상황이다. 일 위하고 최하위 팀 게임차가 크지 않고 중위권 도전 근데 얼마나 가능한 거 아니냐. 뭐 우리도 하고 싶지만 적극적인 팀이 많이 없더라. 어, 그런 이야기. 야, 비단장 얘기입니다. 순위가 붙어서 서로 시, 신경이 쓰이더라. 올 시즌은 만약에 이렇게 접고 내년을 준비한다니까 올 시즌 성적이 갑자기 좀 다운돼서 아유 내년 준비하겠어. 이런 팀이 나와야지 사실 트레이드가 활성화되는데 뭐 지금 같으면 쉽지 않다. 그런 팀이 거의 뭐 많지 않다는 거죠. 지난달에 단장 워크숍도 지난해와는 분위기가 많이 다르던데. 작년에는 칠월에 이제 그때 단장 뭐 칠월이기도 했고 이동을 할 때 한 구석에서 뭐 둘씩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하고 버스 뒤에 가가지고. 네. 올해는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뭐 서로 이 선수를 내줬을 때 다른 팀을 너무 도와주는 것 아닌가? 뭐 그렇게 보면 신중할 수밖에 없고 연승 연패 한, 한 번에 바뀔 수 있는 순위들이다. 그런 부담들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 비난 여론 부담도 있을 거다. C 단장 얘기입니다. 모든 팀이 쉽지 않다. 순위가 너무 붙어 있다. 서로가 이해관계가 잘 안 맞더라. 요구 조건도 저쪽도 우리도 뭐 쉽지 않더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고민이 많아지면 이렇게 순위가 이렇게 되고 뭔가 욕심이 생기는 팀들은 바로 쓸 수 있는 전력을 또 보고 투자를 또 할 수 있겠죠. 예, 지명권에 대한 부분이 그래서 조금 더 남아있는 것이고 제가 뭐 이런 이야기를 다루면 또 트레이드 바로 발표가 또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떠주십시오. 고맙습니다.